오늘은 크리스마스 리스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요렇게 동그랗게 링을 만들고 끝에다 장식을 달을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오늘은 이 재료 실하고 손만 있으면 돼요. 바늘이나 그런 거 필요 없이 실하고 손으로만 할 거예요. 자, 요거 지사, 우리 먼저 번에 종이 풀기에 썼던 지사 남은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만들 건데, 요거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장식을 달았거든요. 좀 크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조금 작게 한 30cm 정도로 지사를 둘, 넷, 여섯, 여덟, 한 12줄 이렇게 같이 겹쳐 놓고, 요거 수면사, 우리 먼저 귀마개 하고 남았던 수면사랑 혹시 요런 반짝이 실 있으면 같이 써주셔도 돼요. 같이 겹쳐서 코일링을 할 건데, 이것도 저기 타피스트리 강좌 들어가면은 코일링 기법 나오거든요. 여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실을 이렇게 겹쳐서 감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내가 감고자 하는 곳에 쭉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하셔도 되고, 일자로 해서 감아가지고 크리스마스 장식 만들어도 되고, 이렇게 하시고 끝까지 안 하고 얘랑 얘랑 이렇게 만나서 얘를 좀 자르고 같이 만나서 묶어주듯이 같이 감아주고 이렇게 매듭 지어주시면 돼요. 매듭으로 이렇게 끈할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끝에 조금 풀어줬잖아요. 이거 이제 저기 먼저 시간에 종이 풀기에 나오는 건데, 그래서 연결된 거 끊어주시고, 이렇게 끝에만 살짝 반대로 돌려서 지금 일단 다시 뭉쳐버리고 이렇게 다 풀어도 되고 몇 개만 풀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요런 거는 어떻게 만드느냐, 요 실을 요런 좀 딱딱한 종이에다 그냥 감아주시면 돼요. 감고 요거를 쫙 뺀 다음에 가운데를 이렇게 한번 꽉 묶어주시면 리본처럼 되죠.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이제 있는 실, 이렇게 반짝이 실 있는 거 이런 걸로 해주시고, 그다음에 오늘 중요한 게 요런 솔방울 길에 요즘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솔방울 작은 거 몇 개만 주워다가 낚시줄 있으시면 낚시줄로 해주셔도 되고 없으면 그냥 실로 하셔도 돼요. 어떻게 연결하느냐면 요 홈에다가 실을 좀 걸고 위에 이렇게 한번 돌려주고 다시 홈에 걸어서 밑에서 묶어주시면 여기에 달아도 잘 안 보이니까 낚싯줄로 하면, 만약에 낚싯줄 없으면 같은 계통 한 밤색으로 하시면 괜찮으실 거예요. 그래서 얘를 그냥 여기다가 묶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얘도 한번 그 옆에다가 또 빨간색도 옆에다가 오늘 주 재료가 사실 솔방울이라 길에서 주워서 조금 말리셔야 돼요. 솔방울 이렇게 주시고 그다음에 파란색. 그다음에 파란색. 그다음에 얘 하나 더 이런 식으로 하시고 다 달아도 되고 그만큼만 하시고 끝에 이렇게 요 꽃은 우리 인형 모자, 아이돌 인형 모자 뜰 때 꽃 들어갔거든요. 수업 그거 떠서 남은 실로 떠서 이렇게 달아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오로지 손과 실만으로, 그리고 솔방울 주워서 크리스마스 리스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